안녕하세요. 대대 입문하시는 분들과 20점 초중반대 동호인분들을 대상으로 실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이해하기 쉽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 샤넬마스터입니다. 직장과 육아로 인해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었습니다. 다 제가 게으른 탓이지만 기운내서 좀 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1편 마지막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더블 쿠션의 몇 가지 다른 형태와 적구 배치 상황에 따라 생각해야 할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 어렵지 않으니 들어보시고 구장에서 몇 번 해보시면 아, 이런 얘기였구나 하실 거예요. 첫 번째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수구와 1적구가 두 칸 기울기 이내의 좁은 형태인데 이 적구가 더 아래쪽에 있는 형태입니다. 이런 모양은 더블 쿠션보다는 횡단 형태로 공략하는 게 당연히 더 쉽겠죠. 그런데 막상 횡단샷처럼 보내면 공이 잘 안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구와 1적구의 기울기가 좁아서 상단 효과로 가려는 방향이 단축 쪽이 아닌 장축 쪽으로 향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의 공략 방법은 당점을 중단 또는 중하단으로 살포시 내려주시고 보내주시면 어렵지 않게 득점 또는 최소한 비슷하게는 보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힘으로 강하게 샷을 하시면 쿠션의 반발력으로 인해 수구가 내려가지 않게 됩니다. 더블 쿠션과 횡단샷뿐만 아니라 모든 경우에 힘이 들어간 강한 샷은 길 때는 말도 못하게 길어지고 짧은 각은 한없이 짧아지니 특별히 의도적으로 구사할 경우를 제외하고는 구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화면과 같이 1, 2 적구가 멀리 떨어진 형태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에 따라 상단 또는 중단, 중하단 회전의 당점 모두 사용 가능하나 가능한 중단 또는 중하단 당점의 회전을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상단 당점을 사용할 경우 특히 두 번째 쿠션 이후 이적구 방향으로 내려가는 정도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가는 경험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때문에 이런 배치는 중단 또는 중하단의 당점의 회전으로 구사하시는 게 득점 확률이 더 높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득점이 되는 그림을 조금 그리셔야 합니다. 입사 반사각을 고려하여 우선 세 번째 포인트를 적당히 설정을 하고 거기부터 첫 번째 쿠션까지의 절반 정도를 두 번째 쿠션 포인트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물론 두 번째 쿠션 포인트를 설정할 때 테이블의 상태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상단 당점을 사용하면 이 그림을 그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상단을 주지 않고 구사하는 게 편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마찬가지로 힘이 많이 들어가면 쿠션 반발로 입반사각이 틀어져서 이적구 쪽으로 많이 안 내려가게 됩니다. 이 얘기는 제가 생각해도 진짜 많이 얘기하는데 실제 구장에서 10점 후반대나 20점 초반 분들을 보면 많은 분들이 더블이나 3단을 치실 때 꽝 하고 강하게 치시면서 왜 안 내려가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렇습니다. 이번 배치는 약간 응용의 형태입니다. 이 배치는 대회전도 키스 위험이 있고 3뱅크 아니면 마땅히 칠만한 공이 없는 배치입니다. 굳이 찾자면 이런 뒤돌리기 정도? 이것도 매우 어렵죠. 그럴 때는 횡단으로 가는 겁니다. 절반 두께에 마이너스 1팁, 한시 3팁 정도로 시원하게 보내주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득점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두꺼워서 전진 변화가 생기면 안됩니다. 어느 정도 타격으로 장쿠션으로 보내주고 앞으로 가는 힘을 마이너스 팁으로 잡아주는 게 요령입니다. 한번 쳐보시면 그리 어렵지 않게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1적구가 어떤 공이냐에 따른 초이스를 다뤄보려고 했는데 이 부분은 많이 복잡할 것 같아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더블 쿠션은 포지션 플레이가 쉬운 배치입니다. 1적구를 얇게 공략하고 득점한다면 자연스럽게 포지션 플레이가 됩니다. 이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디펜스도 쉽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 부분 기억하세요. 1적구가 상대방의 공일 경우에 2적구가 쿠션에 어느 정도 붙어있다 하더라도 3단이 아닌 더블 쿠션의 형태로 힘 조절해서 구사하시면 득점할 경우에는 오펜스 포지션, 실패하면 디펜스가 됩니다. 이는 세워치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1적구가 상대방의 공일 경우에요. 구장에서 게임을 치는데 상대가 이런 배치를 힘 조절해서 친다면 그 상대는 그래도 생각을 하면서 당구를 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좀 더 진지하게 대응을 하셔야겠죠? 자, 오늘은 기울기가 작은 더블 쿠션 모양과 1, 2적구가 멀리 떨어진 형태의 더블 쿠션, 그리고 응용 형태 등을 살펴봤습니다.
만들고 나니 많이 담고 싶은 욕심에 이것저것 여러 가지라 복잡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됩니다. 천천히 생각하면서 보시고 꼭 연습해보세요. 그리 어렵지 않은 모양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오늘도 기본구는 놓치지 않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